잠깐! 살 뺀다고 팥을 생으로 갈아서 물에 타드셨습니까? 붓기 빠지고 살 빠지겠지 하셨나요? 지금 당신은 지방을 태우는 게 아니라 독을 마시고 계신 겁니다. 익히지 않은 생팥에는 렉틴이라는 독성 물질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이게 몸속에 들어가면 메스꺼움, 구토는 기본이고 심하면 피를 끈적하게 뭉치게 만듭니다. 혈액 속 적혈구를 파괴하고 서로 달라붙게 해서 혈전을 만드는 겁니다. 다이어트 하려다 혈관이 막혀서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. 실제로 생팥가루 한 숟가락 먹고 몇 시간 만에 배를 잡고 뒹굴며 응급실에 실려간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. 위장이 약한 분들에겐 그야말로 쥐약입니다. 제발 팥은 무조건 불과 물로 다스려야 합니다. 물에 충분히 불린 뒤 팔팔 끓여서 완전히 익혀야 독이 사라집니다. 처음 삶은 물은 사포닌이 너무 강해 배가 아플 수 있으니 버리시고 두 번째 삶은 물부터 드시는 게 정석입니다. 욕심부려 먹은 생팥, 내 몸을 망치는 독이 됩니다. 제발 푹 삶아서 건강하게 드세요. 재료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시간, 재료 본색이었습니다.